금요일 퇴근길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햇볕도 강하게 내리쬐면서 더웠는데요. 내일은 기온이 더 오르면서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서울 한낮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 대구는 오늘보다 삼 도가량 더 높은 삼십 도 예상됩니다. 주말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지만 한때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는데요. 내일 낮에 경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고요. 모레인 일요일에는 충청 남부 지역으로 산발적으로 비가 떨어지겠습니다. 전국이 내일 맑은 가운데 강원 산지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서해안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에서 좋음 수준으로 무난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 서울이 십육 도, 청주 십육 도, 대구 십사 도 예상되고요. 내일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더 덥겠습니다. 서울이 이십오 도, 청주 이십칠 도, 대구 삼십 도 예상됩니다. 기온은 점차 오르면서 서울이 이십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